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저희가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laughs> 아, 코로나십구로 만나지도 못하고 함께 모여 예배 드리지도 못하면서 목사님이 영상으로 예배를 드려야, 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은 했는데 실행에 옮기는 데까지 좀 오래 걸렸어요. 음, 지금도 조금 어색하고 그렇지만, 어, 그래도 여러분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처럼 잘 예배 드릴 수 있죠? 네, 좋습니다. 아, 목소리 들려요? 좋아요. 목소리 들립니다. <laughs> 그래요. 함께 예배 드리면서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 가지면 좋겠고, 예, 현장에 있는 것처럼 여러분들 바른 자세로 함께 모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지금 어디 계시죠? 손가락? 하나, 둘, 셋, 띵! 하나, 둘, 셋, 띵! 네, 거기 계세요. 그래요. 어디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으로 드리는 이 예배 시간에도 함께 계세요. 그래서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처럼 바른 자세로 성경책과 헌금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책상에 앉아서 정성껏 하나님께 함께 예배하면 좋겠습니다. 자, 준비되었나요? 준비됐죠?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laughs> 좋아요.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율동하면서 함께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서 좋습니다. 자리에서 일어서서 가장 먼저 할 찬양은 내 안에 부어주소서. 우리 너무 찬양한 지 오래됐잖아요. 그죠? 내 안에 부어주소서 함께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삥!
네, <laughs> 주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부어지길 기대합니다. 두 번째 찬양은 우리 이 땅에 오신 주, 우리 신나게 일어서서 함께 찬양합니다. 다은이, 다니엘 일어서야지. 앉지 말고 일어서. 맞나요? <laughs> 좋습니다.
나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낮고 낮은 곳에 찾아오신 주, 겸손하신 예수님, 주의 사랑 놀라워 낮은 나를 찾아오셨네. 나를 살리셨네, 나를 구원했네. 이 땅에 오신 주를 찬양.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 지신 주님, 이 땅에 오신 주를 찬양. 나를 구원하시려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낮고 낮은 곳에 찾아오신 주, 겸손하신 예수님, 주의 사랑 놀라워 낮은 나를 찾아오셨네. 나를 살리셨네, 나를 구원했네. 이 땅에 오신 주를 찬양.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 지신 주님, 이 땅에 오신 주를 찬양. 나를 살리셨네, 나를 구원했네. 이 땅에 오신 주를 찬양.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 지신 주님, 이 땅에 오신 주를 찬양.
네, 이 땅에 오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세 번째 찬양은 날마다 날마다 우리 하엘이의 최애곡이에요. <laughs> 우리 신나게 이 가사 묵상하면서 찬양합니다. 은우야, 하엘아, 열심히 찬양하고 있지? 화이팅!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자, 이제 자리에 앉으시고 우리 다 같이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면서 두 손 모으고 함께 마음을 모아 예배하면 좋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서 만나지 못하고 얼굴을 못, 보지 못하는 이 상황 속에서 유튜브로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어디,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으로 인하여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때에도, 각 집에서 흩어져서 예배를 드릴 때에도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놀라운 예배가 되게 하시고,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시작합니다. 마칠 때까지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옵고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지만 오늘 주제가, 예배 주제가 있기 때문에 큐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손 높이 들고 카운트다운 후에 큐맨을 불러주세요. 그러면 문제가 나갑니다. 자, 준비됐나요? 두 손 높이 들고 자,
어어 마이크 testing. Yo yo. 예배 시간요. 예배 시간요.
십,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팔, 칠, 육, 오, 사, 삼, 이, 큐맨! 네! 자, 영상에 문제가 나갑니다. 네, 좋습니다. 정지? 광명 누리길? 어, 뭘까요? 오늘의 주제는? 오늘의 주제는? 그래요. 오늘 주제는 표지판입니다. 여러분 다 맞췄죠? <laughs> 여러분이 외치는 소리가 다 들려요. 그래요. 표지판은, 오늘의 주제는 표지판입니다. 목적지를 향해 갈 수 있도록 방향과 지시 내용을 가르쳐주는 판이 바로 표지판인데, 오늘 이 표지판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나누고 싶습니다. 이 시간은 chant 시간입니다. 우리 현장 예배가 멈추면서 오랜 시간 chant를 같이 못했죠. 그래서 이번 주는 맨 마지막에 우리가 함께 했었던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함께 하고, 다음 주는 또 새로운 chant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억하시죠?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네, 좋아요. 그러면 율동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앉아서 하겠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믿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네, 좋습니다. 말씀을 chant로 흥얼거리면서 말씀이 머리와 입과 마음에 새겨지는 귀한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지금은 헌금 드리는 시간입니다. 헌금은 봉투에 잘 준비하셨죠? 혹시 봉투 준비하지 못했다면 다음 주에는 꼭 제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는 동안, 어, 헌금은 영상의 오른쪽에 잘 놓아주시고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을 꼭 표현해 주시기 바랍니다. 드려진 헌금은 부모님을 통해 교회에 꼭 전달할 수 있도록 제가 잘 말씀드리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마음 다해 정성 다해 귀한 예물 드립니다. 내가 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께 기쁨이라. 하나님께 기쁨이라.
헌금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드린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귀한 예물이 쓰여지는 곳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아름다운 향기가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각 영상을 통하여 듣는 모든 친구들의 마음속에 찾아가셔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으로 어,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오늘 주제는 표지판이죠. 그래서 말씀의 제목은 이것입니다. 표지판을 세우라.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레미야 삼십일 장 이십일 절 말씀 시작! 너 자신을 위해 길 표지판을 세우라. 너 자신을 위해 방향 푯말을 세우라. 대로 곧 네가 갔던 길을 잘 생각하라. 처녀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네 성읍들로 돌아오라. 아멘. 표지판을 세우라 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고 싶습니다. 자, 여기 아까 큐면에서 보았던 두 표지판이 있습니다. 하나는 정지 표지판이고 하나는 뭐예요? 구름산으로 아니면은 보건소로 가는 그런 방향을 가르쳐주는 방향 지시 표지판이에요. 여러분, 이 표지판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참고하고 잘 따라야 돼요. 안내하고 있는 이 표지판들을 잘 따르지 않으면 그 원하는 목적에 다다를 수가 없어요. 여러분, 방향 표지판을 한번 볼까요? 제가 구름산 정상으로 가고 싶어요. 구름산 정상으로 가고 싶으면 어디로 가야 돼요? 정상을 가르치고 있는 방향으로 가야 돼요. 그런데 제가 구름산 정상으로 가고 싶은데 보건소 방향으로 몸을 틀어서 걸어가고 있다면 구름산 정상이 나올까요? 안 나오죠. 열심히, 아주 열심히 보건소 방향으로 막 달리고 뛰고 걸어가도 절대 구름산 정상이 나오지 않아요. 내가 구름산 정상이라는 목적지를 향해서 가려면 이 표지판이 가리키는 방향대로 우리는 걸어가야 돼요. 또 정지라는 신호 표지판이 있어요. 내가 길을 가고 있어요. 그런데 앞에 정지 표지판이 딱 나왔는데 이거를 무시하고 계속 걸어가면 어떻게 되죠? 다른 사람하고 부딪히거나 자, 다른 차랑 부딪히는 사고가 일어나요. 이처럼 정지 표지판이든 방향을 가르치는 지시 표지판이든 우리가 이 표지판을 따라서 걸어가지, 걸어가거나 어, 행동하지 않으면 사고에 처하고 위험에 처하는 일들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표지판은 우리의 최종 목적은 아니지만 최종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안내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 표지판의 역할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등장해요. 예레미야 선지자는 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선지자예요. 그런데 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목적대로 살지 못했어요. 그래서 유다 예루살렘이 다 멸망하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십니다. 다 망했어요.
모두가 다 망하고 슬퍼하는 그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유다 백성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돌아오길 원하시는 거죠. 그 사랑의 마음과 회복의 마음을 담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 번 더 예레미야 선지자를 또 보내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심판과 경고의 말씀으로 보내셨다면 사실 오늘 말씀은 회복과 희망의 말씀으로 그들에게 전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 희망과 회복의 말씀이 무엇이냐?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아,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너희는 표지판을 세워야 된다. 지금 이 가는 길이 멸망의 길이고 지금 이 길은 생명의 길임을 너희는 잘 알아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 표지판을 세우고 그 표지판을 따라서 나에게 돌아와야 된다. 어디로? 생명의 길로. 멸망의 길로 가면 안 되고 생명의 길로 돌아와야 된다. 그걸 알기 위해서 표지판을 세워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 표지판을 세우는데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너 자신을 위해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표지판을 허락하십니다. 너 우리에게 안내하는 손가락을 허락하세요. 그런데 그것이 누구를 위해? 너 자신을 위해. 결국 생명의 길로 가게 되면, 그 표지판을 따라서 생명의 길로 가게 되면 그것이 곧 누구를 위한 것이에요? 내 자신을 위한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는 그 길이 되는 것이에요. 즉, 아까 구름산 정상으로 가는 그 표지판을 따라가면 정상에 도달할 수 있는 것처럼, 정상에 도달하면 내가 와 하고 야호 하고 신나는 것처럼 그 표지판을 세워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표지판을 따라가는 것은 뭐예요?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는 그 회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돌아가는 그 길을 가르쳐주는 게 뭐예요? 표지판. 여러분, 그 표지판이 무엇일까요? 네, 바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표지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표지판을 세우라 라고 말씀하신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해라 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라 라는 뜻이에요. 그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 그것이 너 자신을 위한 것이다 라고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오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심판, 경고, 재앙을 내리시지만 하나님의 진짜 마음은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 기억하면서 표지판을 따라서, 즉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어, 하나님의 그 목적을 이루어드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그래서 그 기쁨을 함께 누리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함께 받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까요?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가운데 항상 함께 하시고 우리를 어, 선한 길로, 생명의 길로 우리를 항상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그 생명의 길을 걷지 못하고 멸망과 심판으로 우리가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표지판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표지판을 따라, 그 말씀의 순종함을 따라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생명의 그 기쁨을 우리가 다시 얻게 되고 회복하게 될 줄 믿사오니 주님, 그 표지판을 따라갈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시고 우리의 모든 죄악의 길에서 돌이켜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영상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비록 영상으로 드리며 얼굴을 마주하지 못하지만 하나님 어디서든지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예배할 때, 있는 자리에서 예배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시간들로 하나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 주간 생활할 때에도 또 코로나십구에서도 건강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되기를 소망하오며 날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광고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는 어, 우리가 영상 예배지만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바른 자세로 항상 예배 드리면 좋겠습니다. 책상에 잘 앉아있죠? 두 번째로는 이제 오늘 처음 예배 드렸잖아요. 처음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 드렸는데 이제 좀씩 이벤트를, 작은 이벤트들을 계속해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러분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할 수 있죠? 재밌게 해줄 수 있죠? 네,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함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주기도문으로 우리 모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처음으로 영상 예배 드렸는데 어떠세요? 어, 현장 예배가 조금, 음, 집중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어디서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하고 함께 최선을 다해 예배드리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도 주님의 축복이 함께하길 목사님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 다음 주에 또 봐요. 안녕!